탑카서스 맞네. 그래, 그럴 것 같았어. 탑카서스 밖에 없어. 난 바로 알거든. 신격전 승승 페페 승승승 페페페 했는데 나보다 멘탈이 나갈까? 5연패는 귀여운데.
내 포옹을 잊을 수 없을걸?
아, 지랄. 이거 여기서 지랄할 거잖아, 1레벨.
모든 몸
진짜 개지랄을 해라 그냥. 어? 지랄을 하세요.
보니까 좋아?
자신 있냐? 야, 자신 있냐고. 미안. 아우, 자신 있구나 너. 뒷무빙 하다가 왜 안 무빙 쳤지? 깔짝깔짝 해볼까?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깔짝깔짝? 네, 잘하거든. 자, 끌어들임, 끌어들임, 끌어들임. 아! 어떡할 건데. 나 와드인 거 다 알고 있었는데. 시보레.
적에게
아, 잡았다. 아, 근데 라인 손해야, 이거. 미치겠네.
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손해보냐? 스킨이요? 이거 악의 여단 카시오페아입니다.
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
마음이 아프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
진짜 난입 들었으면 개펠 자신 있는데.
원하게 만들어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아리. 누가 이기나 해봐. 누가 더 라인전 저 잘하나 해봐.
곧 돌아.
누가 더 잘하나 해봐. 씨, 마저템 마려운데 이거 이번 판?
눈에 보이는 걸 믿어봐.
저 얘들아 그러지 마라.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는 Q 안 쓸 거지롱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노플? 어디 내가 Q 쓸 것 같아? 어? 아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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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밀. 나 라인 이득 볼래.
마음껏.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발 카서스 생각 좀 하고 해줘 얘들아.
척추가 없다고? 필요 없어. 유연하다고? 그럼.
아, 이건 이러면 안 돼요? 앞으로 안 나갈 거지롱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헤헤? 빨리 죽여 빨리 죽여.
적을
그럼 안 되구나.
찍찍이님 안녕하세요. 상성 카시카서스는 둘 다 그거죠. 엄대엄이죠. 엄대엄.
살짝 맛볼까?
제가 그때 카서스를 개 찢어본 적도 있고 개 찢겨본 적도 있어요. 이건 엄대엄이에요, 엄대엄. 그러니까 서로 빡센 싸움이라. 근데 여기서 비열한 짓 하면 됩니다. 여기서 비열한 짓 하는 법만 알려드릴게요.
날 떨쳐내기 힘들걸.
자, 이러면 안 집니다. 웬만해서 안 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.
잘 탔다. 집 간 것처럼 해주고 첫 번째 부시 내줍시다. 이거 롤특 첫 번째 부시 무조건 체크남. 근데 두 번째 부시 체크 절대 안 해요. 체크했죠? 아니 이거 어떻게 체크하냐? 너 고수구나.
내가 다 알아서 할게.
너 진짜 고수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여기서 안 돼.
이건 도망이 좀 힘든 거라 불렀죠 그냥.
자기야, 침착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라지진 않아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일로 와서 하지.
더블 킬.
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
제압되었습니다.
카시 꿀팁이요?
따로 있네.
다 피하고 다 맞추시면 됩니다. 쉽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탑이라니까 왜 죽어줌? 솔방울 쓰면서 궁도 돼요. 꿀팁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헬터가이님 hi요.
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
아 이거 때릴 수 있나 이거? 먹고 싶긴 한데 제발. 될 것 같은 30초 안에는 그래도 얘가 아무리 쓰레기 챔피언도 되지 않을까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바빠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도 바빠. 노느라. 제대로 논 거 같진 않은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멘탈 나가서 노느라 바쁜 거 같아.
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 원하게.
이거 뽑아주면 상대탑 좋아 죽거든요? 왜 심가를 가느냐?
난 원래 가까이에 딱 붙는 걸 좋아해.
이 돼지 두 마리에. 짜증나는 돼지 두 마리에. 돼지는 아니고 그냥 짜증나는 챔프 때문에 간 겁니다. 그리고 만년설이랑 또 효율도 좋고요. W도 터지고 W 궁 만년설이 3개 다 터져요. 네, 궁이랑 만년설이 속박으로 터져야 되는 거고 기절 그런 걸로.
발밑 조심해.
W는 그냥 깔기만 해도 터져요. 카서스한테만 킬 안 들어가면 돼.
Double kill,
아, 끝났다. 킨드레드 컸다 이거.
triple kill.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.
아야, 너 뒤져? 나 너 죽인다. 20%일걸요 이거? 15%네 15%. 20%면 사기긴 하다. 아유, 아유 아파라. 아유 너무 아프다. 아유 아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친구야, 내가 그거 죽을 거 같냐? 앙 기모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허허허허허허. 허허허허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에헤이. 에헤이. 아, 안 죽어. 응애나 아기게이.
곧 돌아올게.
아, 안 죽어. <laughs> 난 저 10년을 죽이고 싶은걸? 나 너 죽일래. 얍!
다들 뭘 원하는지
에잇?
전장의 지배자.
양악인가? 모르겠네. 킨드 던지러 간다.
적들을 가까이
난 제압되었습니다.
더
던지지마. 그러다 진다. 전 오히려 비사지보다 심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컸다고 저렇게 처박는 애들이 제일 싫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폼 오른 것 같진 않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폭력은 늘 난잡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빠지지 마. 그러다 진다. 내가 또 몸 기가 막히게 되거든. 난 회복이 되는 챔피언이라. 야, 힐 좀 줘. 야, 보호막 좀 줘봐, 이년아. 아, 어디 가니? 왜 나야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조심해. 나 울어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잠깐만, 나, 어우, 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잠깐만, 설마? 타오르냐?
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.
응애. 여기까지만. 에이? 빼야겠다, 이제. 4초 귀환이니까 금방 가죠?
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.
쫓아가. 잡아라. 깜짝 놀래키고 싶어. 이? 에이?
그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피해복은 저 룬 때문에. 눈파람 피해맛 이런 거. 그리고 W? 아, 이 스킬? 이 스킬의 주문력 그 비례해서 회복되는 거 있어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바로 먹고 묻혀주고.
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니나 때려도 못 잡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딜딸, 딜딸.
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네이스. 누구 주냐? 나 아펠 주려고 했는데 아펠 너무 잘하긴 했어. 안 던지고. 아, 다시 돌격전. 아기어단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아, 카서스 개 날먹챔이야. 아무리 못해도 딜량 1등 가능함.
카시장인 멜주 파이팅.